안녕하세요. 아거클로젯입니다. 오늘은 리셀가 거의 없이 구매할 수 있는 비주류지만 예쁜 덩크로우를 소개하는 리뷰 영상입니다. 첫 번째 상품은 언디핏 덩크입니다. 포스 제품과 덩크 제품이 같이 나왔는데 어떤 룩북을 보았는데 언디핏 제품을 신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이 예뻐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앞코 쪽에는 기본 가죽과 뱀피 가죽으로 되어 있고 보라색 부분과 스우시 부분은 캔버스 소재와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고 캔버스 소재이긴 하지만 어두운 색상이라서 때는 많이 타진 않을 것 같고 스웨이드 스우시 부분은 지우개처럼 가루가 나오는 게 있었습니다. 뒷부분은 나이키 자수와 누벅 가죽으로 되어 있고 혀 부분은 스펀지로 되어 있습니다. 노란색 밑창으로 좀 더 빈티지한 무드로 신기 좋은 제품이었습니다. 밑창은 보라색으로 컬러 조화가 저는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블랙 컬러 팬츠 쪽의 조화가 예뻐서 블랙 컬러 위주로 입어보았습니다. 언디핏 덩크는 무난한 코디의 포인트로 좋을 것 같고 그렇게 확 튀는 센 컬러가 아니기 때문에 은근히 포인트 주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저는 이백칠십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이렇게 사이즈는 일반 덩크와 비슷하게 가면 될 것 같았습니다. 여러가지 코디에 신기는 제약이 있겠지만 이런 옷들을 자주 입으시는 분들에게 한번 눈여겨볼 만한 리셀가가 많이 붙지 않는 제품이었습니다. 두 번째 상품은 멀티카모 덩크 제품입니다. 이 상품은 양쪽 모양이 다른 신발입니다. 저도 응모를 할 때 이 상품을 봤지만 사진상 이미지는 별로 예쁘지 않아서 응모는 참여하지 않았는데요. 실물을 보고 초록색과 연 베이지 캔버스 원단이 예뻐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카모 부분은 가죽 소재이고 나머지 부분은 캔버스 소재라 관리가 어려울 수 있겠지만은 저는 그런 걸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구매를 하는 편이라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뒷부분에 농구공 자수가 예뻤던 포인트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백칠십 사이즈로 갔고요. 사이즈는 일반 덩크와 똑같이 가면 될 것 같았고요.
이 제품이 튀는 편이라서 막상 입으면 그렇게 튀지는 않겠지만요. 무난하지 않은 팬츠들과 매치해서 입는 편입니다. 좀 얌전한 바지들은 개인적으로 좀 약하게 느껴지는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입어봤고요. 포인트 있는 연청 컬러와 그레이 색상 조거 팬츠 그리고 leopard 패턴의 와이드 팬츠와 입어봤습니다. 입문용으로는 추천하진 않지만 기본 스타일 제품이 있으시는 분들에게 리셀가가 그렇게 붙지 않는 가성비 덩크로 보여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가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마지막 가을 아우터 리뷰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